엄중한 심사를 겁내하는 사이 단 한 명만이 다른 문제 때문에 안절부절해하고 있었다.
아우, 누가 여기서 방송국에서 화장을 해줬는데, 아우, 화장이 떡졌다, 떡졌어.
살기 힘들어질 텐데 그런 건 좀 걱정 말고.
뭘 잘해, 이년아. 할렐루야. 아, 이것도 방송국에서 시켰는데, 뭐 아자아자야.
아무리 소리쳐도 밀려오는 걱정.
아무리 소리쳐도 밀려오지 않았어.
무슨 일인가?
뭘 기도를 하니, 노래도 못하는데. 아, 정말.
네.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28살 박우식이고요.
이때 내가 7시간을 기다리면서 녹화 들어갔는데, 이때 지쳐가지고,
저는 동성애자입니다. 당당하게 나왔고요.
뭘 당당하게 나와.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뭐야.
모 방송에서 드라마로 하고 있는 그 동성애 커밍아웃의 드라마를 하고 있는데 이상하게 보지 마시고 사랑과 사람을 좋아하는 그렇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여기 화장이 떴다 떴어. 정말. 이게 뭐니. 얼굴이 이렇게 통통하게 나왔니? 똥텀이니? 할렐루야, 정말.
너무 힘드니까 솔직히 끊으려고 했었는데 마음이 지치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남자가 화장을 해줬는데 남자 잘생겼어.
힘들었지만 지금은 당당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당당하게 살아가고 있어요, 지금도요.
저는 그냥 평범하고 저한테 잘해주는 사람 이승기.
어머, 춤추는 거 봐봐.
정말 사귀면 그런 스타일로 사귀면 참 잘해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제 일기 동성애자 가수가 된다면 많은 끼를 발휘해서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승기. 이때 이승기가 이슈가 됐지. 이승기 팬들한테 욕을 존나 먹었지. 뭘 끼를 보여줘. 지금은 끼순이가 됐는데.
본인이 얘기 안 해서 몰랐을 것 같은데?
네.
몰랐을 것 같은.
이게 플러스도 마이너스도 아니에요. 그냥 실력을 보고 판정할
알겠어요.
네, 맞아요.
테니까 예, 걱정하지 마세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끼가 되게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끼 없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감성이 아주 좋아하시니까 한번 기대해 볼게요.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기대하지 마세요.
죽도록 사랑하면서 두 번 다시 만나지 못해.
어머, 너무 웃겨. 이게 노래도 못 불렀어.
보고 싶단 말도 한마디 전하지 못한 채 남자 남자 남자의 눈물이 미워요.
선곡을 잘못했어. <laughs> 이승철, 웃지 마세요. 그럴 수도 있는 거지. <laughs> 남자, 남자. 남자의 눈물이 미워요. 저도요.
노래 저는 뭐 오늘 나오신 거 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이 프로에 아주 어울리시고
저도요.
어울리진 않는데.
굉장히 도움되시는 분이라고 생각드는데 프로가 되기에는 노래 실력이 좀 많이 약하신 것 같고
도움되지 않았어요.
그래요.
네,
불합격드릴게요.
저는요 언니로서 얘기하는데 나중에 언니랑 술 한잔 하면서 남자 얘기 좀 하자.
불합격. 지영 누나 술 한잔 하면서 연락도 없으셨어요.
불합격이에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연락 주세요.
고맙습니다. 좋은 남자친구 만나세요.
뭐 좋은 남자친구가 그때 이후로 나는 만난 적이 없는데.
네. 나 놀리는 것처럼 들렸어? 나 진짜 진심인데?
할렐.
나 개인 동생들이 있거든.
진심이었어요?
아무리 그래도 언니는
우리도 있지.
언니야, 걔들 나보고 언니라고 불러.
아우, 11년 전에, 아우, 울지 마. 왜 울어?
방송 출연하는 게 꿈이었는데 그게 이루게 된 거니까 그것만 해도 만족해.
결국 그는 제1호 동성애자 가수의 꿈.
울지. 아우, 11년 만에 슈스케 영상을 봤는데요. 근데 감회가 너무 새로워요. 그때 당시에는 막 7시간 기다려서 녹화를 했거든요. 근데 그때, 내가 저렇게 노래를 못 불렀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그때 당시에는, 정말 노래를 못할 정도로, 노래도 못하는데 왜 슈스케 나갔냐 이런 욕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감수하고 이제 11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참 시간이 좀 빨리 가네요. 일단은 슈스케 이후에 11년 만에 여러분 이 영상을 보면서, 저도 좀 노력을 많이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 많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박우식이었습니다.